춘하 야구삼촌입니다. 친환경 박스인가요? 박스를 열고 나온 것은 국민미트 MAX미트입니다. 예전에도 한번 소개되고 길들이기를 했던 녀석, 이번에는 어떤 작업을 하게 될까요? 우선 배색은 흡사 국대 배색 연한 버전인 것 같습니다. 검정이 껴있는 게 조금 다르군요. 입수부 거리끈이 풀어져 있습니다. 엄지 거리끈도 요상하게 묶여있네요. 가볍게 풀어주고 입수부를 보겠습니다. 크게 사용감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손을 넣어보면 어떨까요? 와, 길들이기를 보내주신 이유를 찾았습니다. 반접이 되면서 공이 들어올 공간이 부족합니다. 아마도 힘껏 쥐어짜면서 포구를 하지 않았을까? 샤형부 가겠습니다. 떳떳한 물로 적셔줍니다. 이 미트는 반접이 되었기 때문에 납작하게 몰리니 가겠습니다. 누군가가 보면 뒷목 잡고 1시간 강의를 들어야 할 것 같은 글러브 뒤집기 시전합니다. 뒤집고 후렵해주기까지 하네요. 다시 원래대로 뒤집고 몰리니 갑니다. 아무래도 초등학생들은 손이 작고 글러브를 조작할 만한 손가락 힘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어린 학생들에게는 글러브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돼줄 수 있습니다. 유소년을 지도하고 있는 제가 볼 때는 어린 학생들 글러브는 가볍고 잘 움직여야 합니다. 그래야 수비 연습 때 수비 기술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.
왜?
열심히 비비고 때리고 주무릅니다. 말랑말랑 젤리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. 물이 마르기 전에 오일을 발라주겠습니다. 사람이 세수하고 나서 로션을 바르듯이 지금 비유가 안 맞은 것 같긴 하지만 물이 건조되기 전에 오일을 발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가죽이 푸석푸석해지지 않고 젤리 같은 탄력이 느껴집니다. 이 미트는 흰색 가죽 부분은 염색이 두껍게 된 것 같습니다. 물도 오일도 튕겨내는 느낌이 있습니다.
이제 학생이 편한 포구를 위해서 포구면을 공 크기로 다져주겠습니다. 공을 미트에 넣고 후려쳐줍니다. 적당한 강도로 말이죠. 계속 좋은 합의점을 찾아가는 중입니다. 편하게 잡을 수 있도록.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길들이기 방법과 완성된 모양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만족스러운 듯 마무리를 준비합니다. 건조를 위한 글러브 받침대를 집어듭니다. 수건도 두 번 바르게 접고 건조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작업을 하고 난 이후의 손 상태입니다. 글러브에 따라 차등이 있지만 염색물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조작되는 모습과 캐치볼 영상 보면서 마무리합니다.
찍고 있냐?
예.
대단하구만. 야, 오늘 비 온다 하지 않았었냐?
맞아, 오늘 비 예보 있었는데 비는 개뿔.
비 온다 했는데 비는커녕 살타겠다. 아, 볼 허접해. 홈은 이용찬인데 공은 양김밥. 양김밥. 자, 세 개. 오케이. 오늘 엄지 빼기가 쉽지 않아.